일행이 있었어요? 없었어요? 그러면 모르는 사람인데 시장 입구에서 맞은 거예요? 경찰서 가서 할 테니까 진술 잘 해주셔야 돼요. 이리 와요, 이제. 빨리 가셔야지. 때린 사람 잡아야죠. 경찰서 가는 거예요, 지금. 경찰서! 아줌마 아니고요. 선생님. 아줌마 아니에요. 아저씨! 왜 그러세요? 아니, 그러니까 술이 왼수긴 한데 그 이야기는 이따가 별도로 하고, 어? 때린 사람은 처벌해야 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럼 경찰서 같이 가주셔야 돼요. 응? 놔, 놔. 이놔. 놔.